안녕 하세요. 나는 밤돌이에요. 나는 여기서 이렇게 잠을 자요. 고양이는 원래 많이 잔대요. 창가 햇볕이 따뜻해서 자기 너무 좋아요. 이곳이 우리 방인 것 같아요. 집사들이 안 놀아주면 여기서 주로 자요. 뭐 맨날 놀아 달랠 수 있나요? 창가에서 여러 사람들이 지나가요. 강아지랑요. 집사 집에서 강아지 파크가 오 분 거리래요. 집사 차가 들어오네요. 집사들이 잘 때 와서 저를 귀찮게 해요. 그래도 저를 좋다해 주는 듯해서요. 잠잘 때 건들지는 말아랑. 형아 집사 방에서 이렇게 누워서 놀아요. 이렇게 카우치에 누워서 놀아요. 여기는 누나 소파의 영역이라고. 자려 했는데 아빠가 귀찮게 하네요. 누가 카우치에 뭐 넣어둔 것 같아요. 근데 잘 못 찾겠넹. 어디냥 뭐냐? 요즘 공놀이 재미있어요. 원래 공놀이 테슬라가 좋아하는데요. 제가 셈이 나서 아빠 집사한테 놀아달랬어요.
아빠가.
저 여기 숨었어 다냥. 공 잡아양 한당. 거기 서랑. 나비를 잡으래서 잡았는데 가짜인 것 같아요. 박스놀이도 좋아한다냥. 아마존 박스는 너무 좋아요. 형아 집사가 손장난 놀이를 해주면 좋아요. 이거 가지고 노는 걸 제일로 좋아해요. 종이랑 내 털이 있는 먹어야징. 내 털이 떨어져 있어서 혼날까방. 삼.
엄마 집사한테 걸려서 입에 넣은 거 들켰어요.
안 돼.
줄 장난감 놀이를 너무 좋아해서 하루 종일 놀아도 되는댕. 인간 집사들은 이걸 못 참죠. 참을성 없어요. 삼십 분 하고 팔 아프대요. 이렇게 놀고 나면 배도 좀 고파지긴 해요. 저 하늘 창문으로 뭐가 날아다녀요. 식탁에 앉으면 아빠 집사가 뭐라 하는댕. 난 식탁에 뭐 있나 궁금하다냥. 디포리 간식 맛있어용. 엄마 집사가 까까를 주는데 나보고 미어캣 하면 귀엽대성.
내려, 뛰어 내려온다.
내가 먹는 소리를 테슬라랑 소파가 들었는지 계단 내려오는 소리 들려요. 저럴 때 빠름. 집사가 여러 가지 섞어서 간식을 만들어주는데 음식 솜씨가 없나 봐요.
No brownie, no likey. 다리 막 흔드는 거 봐봐. <laughs>
어떻게 들어와 들어와.
살려달래. <laughs>
아 추워, 아 추워, 어떻게.
날씨가 너무 좋아 뒷마당에 나왔어요. 이젠 자주 밖에 나올 수 있겠당. 뒷마당에서 놀면 너무 재미나다냥. 저 많이 귀엽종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